여기 잡채 요만큼을 불렸고요. 이제 필요한 식자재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양배추, 야채 잡채예요. 그래서 양배추를 조금, 당근, 그래서 이만큼 썰어 놓고요. 양파도 아주 특별한 당면 잡채죠. 자, 요만큼 썰고요. 오이 썰어서 소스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갈려요. 그래서 여기서 간장, 이거는 진간장이에요. 시판용 진간장. 그거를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식초. 이거는 현미식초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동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만능 소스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았고요. 그러면 간은 어떨까요? 아마 새콤하면서 짭조름할 것입니다. 네, 새콤하면서 짭조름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마늘, 숙성된 마늘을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설탕 대신 무조청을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동대를 넣는다고 그랬죠? 만납니다. 새콤한 걸 좋아하시면 2개 추가하셔도 돼요. 2개 추가. 그리고 나서 뭐라고 써있죠? 와사비죠. 자, 와사비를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넣으시면 돼요. 어떻게? 코가 뻥 뚫리게 드시고 싶으면 더 많이 드시고, 그냥 적당하게 드시고 싶다 하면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간은 봐가면서 넣어야 합니다. 그러면 저는 요만큼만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톡 쏘는 맛이 좀 부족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그러면 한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아주 맛있는 소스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이제 놓고요. 이제 우리 핵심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제 소스는 양이 준비됐고요. 두릅니다. 불은 약간 줄이고요. 불을 일찍 켜놨더니 잡채를 넣습니다.
그리고요, 간장, 남은 간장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먹을 만큼, 여기에 비례해서 먹을 만큼만 넣습니다. 그리고 이건 물 강하게 볶지 않을 거거든요. 다 됐습니다. 당면은 익었어요. 당면을 이렇게 놓으시고, 그래가지고 소스를 올립니다. 취향대로. 이건 짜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특별한 잡채예요. 그래서 소스를 넉넉히 만들어 두셨다가 샐러리나 모든 음식에 첨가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